현지인이 말아주는 풀코스 연고지 시즌 쓰리 오늘은 양산입니다. 우! 양산 투어를 맡은 엔믹스 배이 예!
지우입니다. 예! 배양자! 배양자!
음! <laughs> 누가 강아지게 <laughs> 출발!
누가 강아지게?
슈슈! 처음 시작점은 물금역입니다. 빠밤! 너무너무 설렜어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정말 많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제가 항상 금요일에 이 물금역에서 딱 기차를 타고 연습을 따단따단따단 하고 이제 월요일에 내려왔죠.
월, 월요일을 월요일이라고 하는군요. 양산 사투리인가요?
월요일. 아니요?
아니라고요?
네, 월요일이라고 하죠, 보통.
오케이!
한번 이제 지각, 진짜 지각을 할 뻔한 거예요. 오 분 남은 거예요, 기차가. 아빠가 여기서 딱 차 태워, 타 내려줘가지고 소라 다녀온나 해가지고 아빠 갔다 올게 다녀올게 했는데 이미 기차가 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안 돼! <laughs> 승무원 아저씨분께서 빨리 온나! 빨리 온나! 온나 온나!
제가 오늘 양산에 온다고 해가지고 양산에 자란 배이 언니 패션으로 한번 따라 입어봤습니다. 배양자 컨셉이에요.
오늘 의상 뭐죠? 오, 그렇군요.
제가 너무 오고 싶었던 양산을 오늘 드디어 오게 되었네요.
지우가 너무 오고 싶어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지우 씨를 초대했죠. 멋지게 풀코스로 준비했으니까 따라오세요.
배양자! 배양자! 근데 양산에 이제 사진이 빠질 수 없잖아요. 오늘을 위해 제가 이 필카를.
뭐? 필카를 준비했단 말이야? 와, 그렇게 준비성이 철저한 애였어?
네!
야, 나 감동이야. 그걸 얼른 찍어줘. 안 돼!
가자!
하나, 둘. <laughs> 연고지 첫 번째 코스!
Let's go!
첫 번째로 저희가 갈 식당은 국밥집입니다.
Oh my God! 제가 또 국밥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니까요. 지우 하면은 또 국밥 아닙니까? 양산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국밥집. 바로 해양산 국밥입니다.
후!
빠밤.
따단!
아빠가 여기를 꼭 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오.
본점이 제일 맛있대요. 느껴져. 로컬 맛집의 향기가 느껴져요. 여기는 아빠가 추천해준 걸로는 수육 우동국밥을 추천을 받았거든요. 이게 국밥에 특이하게 우동이 들어가거든요. 지우가 우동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딱 우동 들어가는 거 보고 와, 지우가 진짜 좋아하겠다 했죠.
너무 궁금해요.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가지고 있지? 어, 그러네.
믹스 앤 믹스.
국밥 종류는 다 좋아해요. 순대국밥, 그냥 뭐 사골 곰탕이나 콩나물국밥, 선지국밥 다 좋아하고요.
저도 국밥은 다 좋아해요. 근데 순대국밥을 안 먹어요.
왜요?
순대를 안 좋아해요. 몰랐어? 내가 순대 안 좋아하는지 몰랐어?
생각해보니까 언니랑 순대를 안 먹어본 적이 없는 거 같아요.
순대 뭐 찍어 먹어요?
떡볶이 국물이요. <laughs> 전 소금 안 찍어 먹어요.
우리 쌈장에 찍어 먹던데.
막 지역마다 다르더라고요.
맞아.
쌈장이에요?
안 먹어요.
아, 맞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동을 먼저 드시고 밥을 마시면 돼요.
와.
아빠의 추천 로컬 맛집. 맛있겠다!
어, 어, 우동 먼저 먹고 나서 밥을 말아야 된대요.
맞아 맞아. 우동이 불기 전에 우동 먼저 먹으러 가셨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맛있어요?
야, 너 좋아할 것 같아.
그래요? 저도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음! <laughs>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네.
다행이다.
저처럼 막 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수육도 먹어봐요.
아, 수육 먹어보자.
<laughs>
이거 여기 찍어 먹어야 돼요. 맛있다.
진짜.
음. 진짜 아자아자. 야.
음, 아, 진짜 맛있다. 살코기랑 비계랑 적절해요.
아하. 잘한다.
밥이랑도 같이 먹어봐요.
그럼요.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가자, 가자. 저는 뭐 완전 말먹.
말먹? 오케이.
아, 국밥 진짜 오랜만이다. 국밥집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
진짜
헉, 맛있겠다.
찍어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맛있겠지, 맛있겠지.
음. 음.
왜 인기 많은지 알겠어요.
다양한 게 들어있어서 되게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여름에 오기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얼큰한데 시원한 그 맛이 있어서 약간 해장하기도 좋을 것 같고. 왜냐면 지금은 밖에가 삼십이 도인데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많이 북적였어요.
지금도 사람이 현재 진짜 많습니다. 너무 제 취향이 <laughs> 취향 저격입니다.
음. 완전.
양산에 올 기회가 또 주어진다면 여기 무조건 또 올 것 같아요. 맛집 인정.
첫 번째 맛집
성공!
아니 아니요. 눈빛만 봐도 알잖아. 사실 양산이 시골로 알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뭐 대한민국 삼 대 사찰, 통도사, 양산타워도 있어요. 지우 씨도 사실 시골로 알고 있으셨죠? 지우가 아까 얘기하더라고요. 아파트 단지가 있네요? 하모!
아니, 되게 대단지가 있더라고요.
와, 그러니까 아직 다 있지? 사투리야.
오, 알고 싶다. 사투리. 아까 월요일도 월요일 이렇게 하던.
맞아. 그런 적 있어요. 여고에 있을 때 지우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지우가 언니 스피커로 들린 거예요. 친구들이 막 몰려가지고 서울애야? 서울아가? 이러면서 막 와, 서울은 막 다르네 이러면서 막 언니 막 이러네 막 이러면서 하는 거예요. 막 몰려가지고 막 어, 이게 다르구나 했어요 그때. 언니 다시 해봐.
언니! 언니!
이렇게 언니 이렇게 해줘요. 아, 좀, 좀 더 언니
언니! 밥 먹나?
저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요?
그래요? 음, 아가 와 그래 깰봤노?
아가, 왜 이렇게 열받노?
아니야. 너는 애가 왜 이렇게 게으르니? 라는 뜻이야.
아,
따라해봄. 깰받노?
깰받노?
아. 아무것도 하기 싫다. 엄마 내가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내가 지금 상황을 만들어줬잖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찍찍찍.
나 아무것도 하기 싫다.
아가, 왜 그렇게 깨받노?
오.
와 그리 깨받노?
오.
아우, 새그럽다. <laughs> 간다. 국밥집 안녕.
안녕. 양산 투어 출발.
와.
슈슈. 그러니까요. 어떡해.
이제 언니 중학교로 가는 건가요?
아니야, 배이 중학교가 아니고 고등학교로 갈 거예요. 여기 근처로.
어머머.
어, 양산역 가면 또 생각나는 추억이 있어요.
뭐야?
연습생 때 학교 성적도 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공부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 막 수업을 계속 안 듣고 빠지고 하다 보니까 수행평가 그런 것도 놓치고 그런 날이 많았어요. 근데 그런 거를 저희 반 친구들이 다 막 시험 기간만 되면은 너는 수학을 맡아, 나는 과학을 맡을게. 너는 너는 막 역사를 맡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되게 아낌없이 다 보여주고 이거 이거 막 선생님이 찝어준 건데 이런 거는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라도 외워. 약간 공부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등급 곧 올리고 너무 고등학교 때 생각하면 되게 좋은 기억밖에 없고 고마워. 다 지금 좋은 학교 갔겠지. 사랑해. 너는 학창 시절에 뭘 제일 많이 먹었어? 매점이나 그런 데서.
피크닉, 뭐 마스타. 진짜 짱이죠?
그 고로케 빵 사이에 치즈랑 매콤한 소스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채소가 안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몸에 안 좋은 맛인데 진짜 맛있어.
네.
저는 급식을 안 먹는, 진짜 급식을 안 먹는 사람이었어요.
왜 안 먹어요, 급식을?
원래 그 나이 때는 매점에 거의 살았어요.
급식 갔다가 매점 가면 되잖아요.
매점.
스토리가 있구나.
내 모든 전 재산을 매점에 탕진했어. 내. 자야라는 과자가 있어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아, 감자 알칩 콘이 진짜 맛있어요.
어, 어.
진짜 그 약간 진짜 단단한 그 식감이 아니고 진짜 부드럽고 밑에는 화이트 초콜릿이에요.
아, 꼭 드셔야 돼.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네.
어머, 벌써, 벌써 나왔네. 여기예요?
대박! 네, 양산여고예요. 여기가 양산여고고 저쪽이 제일고예요.
네.
진짜 공부 잘하는 학교. 오랜만이다. 아, 원래 여기가 편의점이랑 카페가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집이라는 분식집이었어요. 안에 파는 주먹밥이 진짜 유명해서 다른 학교 애들까지 와서 사 먹을 정도로 진짜 유명하고 진짜 오래됐었어요. 근데 제가 졸업하고 나서 없어졌어요.
어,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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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여주고 싶은데.
어, 진짜 여기 있었으면 진짜 바로, 바로 샀을 텐데.
주먹밥을 이렇게 랩에다가 싸가지고 직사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정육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중이죠?
진짜요? 여고였구나. 여고 생활복이 있었나? 아, 진짜요?
오.
몇 학년이에요?
화이팅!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cute. 약간 당충당충 하러 가야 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둔 데가 있어요. 가볼까요?
좋아요.
짜자잔, 서리단길입니다. 예!
예!
되게 예쁜 카페가 많고 맛집이 많은 곳입니다.
그러네. 여기.
아, 서리단길 너무 오랜만이다. 또 서리단길이 유명해지고 나서 친구들이랑 몇 번 왔었거든요. 서리단길이 사실 원래 그렇게까지 유명하진 않았는데요. 진리식당이라고 진짜 맛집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진리식당이 유명해지면서 서리단길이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빠가 얘기해줬어요.
음. 여긴 뭐야? 라이언 식당. 다 간판이 되게 레트로하다.
그치? 이게 약간 서리단길 감성이에요.
진짜요?
어, 저 여기 카페 왔었어요. 여기 친구랑 왔었어요. 여기 애견 카페거든요. 응.
어떻게 사진 찍어줘요, 언니.
어.
저 강아지니까.
그래. 쟤 누가 강아지게 해줘, 누가 강아지게.
누가 강아지게.
<laughs> 잘한다, 잘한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자, 누가 강아지게. 하나, 둘, 셋.
어? 엽기적인 그녀 영화 촬영지 가는 길.
야, 지우야, 여기 해보자. 여기 해보자.
견우야! 미안해!
견우야! 내 미안하다. 아, 내 진짜 어쩔 수가 없었다. 기분이 세죠.
세죠.
<laughs> 밥배 찾지?
네.
지금 이제 무슨 배가 남았지?
디저트배.
카이막 있다. 카이막 먹어볼까?
네, 좋아요.
좋아.
서리단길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서리단길.
신난다. 진짜?
네.
나중에 물어봐야겠다, 지우한테.
뭔가
지우야, 우리 일주일 전에 갔던 그 길 이름 뭐더라?
서리단길.
아, 내 고향이 어디라고?
양산! 양산은 완전 알고 있었어요.
내 생일 언제라고?
십이월 이십팔일!
언니! 삼월 십사일.
사, 뭐라고요?
사월 십삼일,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와. 한입 먹어볼까?
와, 이래서 혜원이가 항상 쪼캬를 하는 거구나.
이게 카이막이었죠? 카이막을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꿀이랑 이건 뭐지?
꿀이랑 카이막, 이게 카이막이에요. 가, 카이막 자체를 모르시는군요.
어, 네. 전 이게 카이막인 줄 알았는데. <laughs> 어떻게 먹어요?
어, 발라서 먹어볼까요? 어, 어떻게 먹어요?
예.
<laughs> 맛있겠다.
발라요.
나 이런 거 좋아해요.
음!
음!
우유 맛이 나요.
음!
언니!
음! 맛있다! 이게 몇 년도예요? 십팔 년이요.
십팔 년도.
와! <laughs> 아, 오래됐다.
배이 언니가 그게 첫인상이었던 것 같은데. 머리 엄청 새까맣고 통큰 시스루 티셔츠에 아디다스 팬츠였던 것 같아요.
맞아. 어어어. 아, 그거 지금 약간 이건 룰이에요. 약간 연습생 룰.
네. 그때부터 언니를 좋아했나 봐요. 약간 제 이상형이었나 약간.
그냥 원래 좀 잘 맞았어요. 전화로도 그냥 평소에 잘 놀았어요.
그래서 막 영상통화하면서 밤을 아예 지새우고 게임하고.
진짜 말을 안 해도 그냥 전화를 하고 있고 막 그랬어요.
예.
네.
그냥 틀어놓고 뭐 딴 거 하고 있고 양치도 같이 하고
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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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통화로 연습하고 그냥 뭔가 <laughs>
막 새록새록 떠올라 하나씩. 그리고 영상을 각자 찍어서 회사에 보냈어야 됐는데
맞아요 맞아요. 찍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예요. 듣고 아, 다 찍었는데! 이러면서 어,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이러면서 듣고 약간 그런. 저희 되게 좋은 관계였답니다.
네.
<laughs> 이렇게.
오, 네.
아, 뭐.
All kill!
아, 완전 다 맞출 자신 있죠.
이미 킬! 지우는 데뷔 전 어떤 춤 영상으로 화제가 됐다. 어...
아, 아, 뿜뿜.
어.
그 빨간색 옷 입고 양갈래하고.
어. 네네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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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우가 스케줄 하다 지칠 때 먹는 건?
쎄쎄.
데뷔 초 육십 초 자기소개에서 하-, 지우는 응 라고 했다.
옆태가 예쁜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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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태가 예쁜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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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모르는 게 없죠. 내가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이라.
감동이다.
배이는 학창시절 동네를 누비며 뭐뭐를 탔다.
보드. 저한테 말해준 적 있어요?
야, 이거 진짜 엔써 다 알겠다. 야, 너무 많이 설명했지. 주간 아이돌 때부터 설명했지 아마.
전기 자전거?
했어? 내가 탔을 것 같은 거 생각해봐. 내가 탔을 것 같은 거.
한발 자전거.
맞아. 외발 자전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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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발 자전거. 맞다!
알고 있었네.
네네, 한발 외발 자전거.
알고 있었네.
네. <laughs>
아, 이건 솔직히 이건 쉽다. 배이는 팀 내 유일한 땡형이다. 혈액형이에요.
인형이다?
그래서 넘어가려고. <laughs> 야, 때려 맞추기라도 해라. 너 어차피 모르잖아.
A형?
땡! 살짝 근데 많이 말해서 약간 나 좀 배가 꺼진 것 같아.
아니, 좀 살짝 출출해졌어요.
네, 그래서 내가 준비한 곳이 있어. 내가 엄마 아빠랑 아주 자주 갔던 식당이야. 너 정말 좋아할걸? 마지막 코스로 추추 소토!
추추! 소! 터! 도착!
어, 어떡해. 너무 추억이다. 친척이랑도 진짜 많이 와봤는데 지우랑 오는 소토는 또 처음이네요. 와우.
계란찜이 반찬으로 나오다니.
여기는 고기를 직접 고를 수가 있어요. 저희 옆에 정육점이 있거든요. 직접 원하는 고기를 보고 구매해가지고 볼 수 있어요.
그럼 맛있는 고기를 먹을 수 있겠네요.
그럼요. 되게 신선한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갈비살이랑 살치살이 유명하대요.
이쪽이 살치살이고요. 이쪽이 한우 갈비살입니다. 와, 배이 언니. 고기랑 언니랑 two shot이에요.
어, 진짜?
네.
살치살이야, 나야?
와, 살치살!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날 가지도록 해.
네. 자, 네.
살치살 먼저 해볼까? 준비됐어?
좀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걸로. 설레 설레.
아, 따뜻이냐. 너무 오랜만에 먹어, 어떡해. 우, 이야.
와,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큰일 났어. 언니 근데 속 다 빨개도 돼요?
응, 나 빨간 거 좋아.
저도요. 저 빨간 거 좋아해요.
좋아. 그래?
저 피뚝뚝 좋아해요.
아, 피뚝뚝 좋아해. 오케이, 알겠어.
헉, 벌써 익었는데? 벌써 먹어도 되겠는데?
어, 그니까. 야, 너무 가기 싫어.
맛있겠노.
하나, 둘, 셋.
아.
아, 어. 맛있다. 음.
너무 부드럽다.
이 맛이었어. 입에서 사르르 녹아.
육향이 나.
음, 맛있다, 소고기.
기절.
저는 완전 파채요. 전 파채 완전 좋아해요.
맛있어요?
음. 아, 파채 너무 좋아. 오!
언니가 파채 맛있다 해서 한번 먹어봤어요. 파채 입문. 생각보다 파 맛이 막 그렇게 많이 나지 않네. 이 인생의 쓴맛을 이제 한 건가.
오. 주야, 옆에 있어. 초록색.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더 구워볼까?
더 구워요? 멀티 못하는데?
이렇게 구워봐. 갈비살 인기가 많더라고요.
음.
소고기는 많이 구울수록 좋지요. 살짝 갓 구운 걸로.
음.
어때? 너 뭐가 더 맛있어?
이 가, 갈비살?
이게 갈비살.
갈비살이 조금 더 비계가 조금 더 많은 느낌?
음.
살치살이 더 부드럽고 그래서 저는 이게 더 제 취향이에요. 살.
나도 살치살 좋아. 자, 그러면 살치살 넣어줘 볼게요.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처음에는 안 먹고 이렇게 아 하면 약간 뭔지 알지?
뭐 어떻게 해요? 오면은 입을 벌리면 돼요?
비행기가 가면 입을 벌리는 거야. 뭔지 알지?
네. 아, 나.
아니!
어떡해요?
그냥 입에 넣어줄 때는 그래도 음, 안 먹다가 비행기 슝 하면은 하는 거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우야, 밥 먹자.
음, 음.
비행기 갑니다. 슝!
아.
어떡해. 기절이야, 기절.
<laughs>
감동.
거기 거기 거기. 너무 행복해, 지우야.
멤버들이랑 다 같이 오면 또 좋겠다. 이런 기회가 또 언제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촬영 있다니. 깜빡했다. 자, 저희 이번에 정규 일 집입니다.
블루 발렌타인. 블루 발렌타인은 사랑의 양가 감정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피할 수 없는 갈등들을 담은 곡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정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Blue Valentine, Blue Valentine. 양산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지우 고마워. 자, 지우씨. 제가 짠 양산 투어 어떠셨어요?
난생 처음으로 양산에 오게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기대 이상이었어요.
어, 진짜요?
네.
저는 진짜 이 촬영 잡히고 나서 계속 기대했거든요. 티 안 났죠? 기대한 거.
언니 너무 티 났는데요? 막 샵에서부터 팡팡팡팡팡팡팡.
아, 진짜요? 원래 연고지의 마지막 컨텐츠 연고지 때문에 선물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오! 와!
뭘까요?
뭘까? 뭘까?
이게 뭐지? 한번 열어볼까요?
뭘까?
어머어머, 김치볶음밥이랑 계란 스팸 말이인 것 같네요.
아니, 이 메뉴는 설마 언니 아버지 거예요? 김치볶음밥이요. 그 영상통화를 하면서 이제 엄청 맛있게 먹어가지고 배이 언니가.
맞아요. 자주 먹었었어요. 저희 가게에서 온 메뉴입니다.
와!
선물!
감사합니다. 대박.
아빠가 직접 이거 안 식게 해서 지우한테 주려고 딱 시간 맞춰서 해주셨어.
어,
엄마다, 아빠다.
어, 지금 계세요?
응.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먼저 하세요. 노른자를 터트려서 같이 드셔보세요. <laughs> 어때요? 생각한 그 맛인가요?
언니가 왜 맨날 김치볶음밥 먹었는지 알겠다. 진짜 맛있네요.
김치볶음밥이 제일 맛있다. 어, 어떡해, 너무 오랜만이야. 진짜 감사해요. 어머, 어떡해. 지금 진짜 뭐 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해요.
그러니까요. 양산 와서 먹었네요.
Give me hug!
고마워요. 아주 즐거운 양산 투어였어요.
이렇게 해서 연고지 시즌 쓰리 양산 투어 끝났습니다.
예!
예! 다음 투어는 어디일까요?
어디일까?
어디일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고지 많이 사랑 부탁드려요.
망관부.
만관부. 첫 엠씨였어가지고 팬분들한테 너무 만들어주고 싶어서 갈레트 프로통을 만들려고 했는데 한번 태운 거예요. 반죽을 실수로. 근데 그때 딱 지우가 일어난 거예요. 완전 새벽이었거든요. 지우가 아침 여덟 시까지 같이 도와줬어요.
밀대로 같이 밀어줬던 것 같은데.
어, 도와줬어. 어, 기억나. 아, 기억나.